오늘은 우리가 신명기 83번째 시간으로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소출이 있을 때 우리로 말하면 추수감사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 40년 동안 매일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리셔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있는 소출을 먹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를 그치셨어요. 그리고 그 땅에서 땅을 갈고 씨를 뿌리고 땀을 흘려서 잡초를 뽑고 그러면서 추수해서 음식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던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소출을 내주셔서 그것을 먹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고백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라는 표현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주어서 차지하게 하시는 땅. 그리고 2절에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라는 표현으로 1절과 2절을 반복해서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고 가나안 땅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노력이나 힘을 써서 그 땅을 차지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이에요. 그리고 그들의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 약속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땅은 그들에게 주어지는 땅이 됐습니다. 우리가 그걸 어디서 보냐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보면 알죠. 큰 여리고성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얻을 수 있지만 작은 아이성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는 차지할 수 없는 땅이 가나안 땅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은혜로 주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그들이 농사할 수 있는 힘과 모든 여건을 다 주셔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죠. 그래서 오늘 보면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는데 토지의 만물, 첫 소산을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들이 그냥 예배를 드리는 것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 이 첫 만물, 이 토지에서 얻은 첫 곡식을 그냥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에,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 가서 제사장에게 그것을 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1절과 2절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이고 우리는 그 땅에 이르렀다라고 고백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5절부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그러면서 5절부터 이 9절까지 출애굽하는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다 고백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마치 사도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토지의 첫 만물을 거두어서 강주리에 담아가지고 제사장에 가지고 오면서 여기에 이 땅에 이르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게 만드시고, 그 예물을 드리고 드리고 난 후에도 출애굽에서부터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일련적으로 다 고백하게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그 언약이 이루어지도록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려왔고, 애굽에 내려와 430년을 사는 동안에 그들은 이 5절 말씀처럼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신 거예요. 애굽에 내려올 때 70명이 내려왔는데 그 430년이 지나고 난 후에 그들이 출애굽할 때는 20세 이상 남자만 60만 3,550명이었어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애굽에서 학대가 일어나고 괴롭힘이 일어나고 바로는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쌓은 중노동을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괴로워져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괴롭지 않았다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그들이 430년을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아브라함이 언약하신 언약을 이루기 위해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있게 하여 그들이 부르짖게 하시고, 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 음성을 들으시고 그 압제를 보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들을 권고하셔서 그들을 그곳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9절에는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일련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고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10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그것을 드리며 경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토지 소산이 우리들에게 주어지기까지의 모든 일들, 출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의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토지의 만물을, 이 소산의 만물을 드리면서 뭐 하는 것인가 하면, 우리에게 주신 이 토지의 모든 것이 이 만물뿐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추수감사주일을 지킨다는 것도 그렇고 지금 우리가 헌금으로 드리는 11조도 동일한 원리죠. 10의 1, 열 중에 하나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 속에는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10의 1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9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 줄 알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되어질 때 그것이 온전한 11조가 된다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10의 9를 아무렇게나 사용하면서 그것이 11조가 된다라는 착각을 우리는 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기 위해서 모든 일을 해나가시면서 그들로 하여금 뭘 기억하게 하시는가 하면 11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이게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너와 내게 주신 모든 복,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하라. 너희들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감사하고 감격하면서 내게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것. 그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을 함께 나누며 함께 즐거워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제사, 이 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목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배는 우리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복을 나누며 내 가족과 이웃들도 그 복을 누리게 하는 일, 그들도 함께 즐거워하게 하는 일을 하는 게 예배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감격을 내가 그 감격을 이기지 못하여 기뻐함으로 다른 이들도 이 감격을 누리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도는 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우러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무엇인가 세상에서도 좋은 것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그걸 뭐라 그래요? Good news, 좋은 소식, 복음이라고 말하죠. 한문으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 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좋은 소식이 될 때, 그것이 나에게 즐거움이 될 때 뭐 하게 돼요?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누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11절에 너희들에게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함께 즐거워하라. 하나님께 경배하고 난 후에 함께 즐거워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5절에서부터 지금 9절까지 고백하는 이 일련의 모든 일들, 그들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 헌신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추수감사주일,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는 거예요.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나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함께 나누는 삶을 사는 것. 그렇기 때문에 추수감사주일날도 우리가 여유만 된다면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초청해서 함께 즐거워하는 것도 귀한 것이고, 그리고 함께 나누는 것도 참 귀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사랑으로 실천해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구원의 감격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고 늘 머물러 있게 하시며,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를 기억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복된 하루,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